10장 16절에서 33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느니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장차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서 인자가 오리라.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나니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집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든 하물며 그 집 사람들이라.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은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아멘. 마태복음 10장 16절부터 33절까지입니다. 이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니까 이 얘기는 누구한테 하는 거냐면은 바로 제자들한테 예수님을 따르기로 작정하고 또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일, 모든 일들 가운데 일꾼으로 세우신 제자들에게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너희를 어디로 보내야 세상으로 다시 이제 파송 겸 주의 일을 하게끔 하기 위해서 보내는데, 그 예수님의 마음이 그 양을 이 늑대 이리들이 가득한 곳에 보내는 거와 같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만만치가 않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알고 계셨어요. 예수님은 무슨 일이냐면 이 길이 얼마나 힘든 것인지는 알고 계셨는데 제자들은 솔직히 잘 몰랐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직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는 모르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예, 해석이 조금 어렵습니다. <laughs> 뱀같이 지혜롭다? 아, 뱀은 또 사탄의 또 대명사가 뱀인데 뭐 뱀처럼 살아라는 건가 뭔가 뭐 이런 해석이 나올 수가 있잖아요. 우리 생명의 삶에 보면은 이제 뱀같이 지혜롭고 이런 표현들은 그 당시에 이제 그 보통 통용되는, 예? 그냥 좀 지혜롭게 살아라 이렇게 표현한 거지만, 여기는 지혜롭다라고 하니까 조금 더 우리가 해석을 하기가 어렵고요. 지혜롭다는 말보다는 통찰력 있게 신중하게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닥치게 되면 우왕좌왕하지 말고 잘 판단해 보라는 거예요. 뱀이 어떤 먹이를 물거나 또 독사나 이런 경우에도 함부로 가서 막 건들질 않거든요. 이 보통 모든 것들을 다 종합을 해가지고 어느 한 목표를 정해서 그 다음에 딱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사람들이 볼 때에, 아, 저 하찮은 동물들도 그렇게 함부로 행하지 않고 걔네들도 이렇게 종합적으로 생각을 해서 그렇게 판단한다 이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혜롭다는 말보다는 약간 통찰력을 가지고 신중하게 이렇게 가만히 걔네들이 이걸 먹을 것인지 언제 물어야 될 것인지 그걸 판단하는 것 같이 그렇게 지혜롭게 하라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그러는데, 비둘기도 흰색 비둘기도 있고 회색 비둘기도 있고 많은데, 우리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 하늘에서 성령이 비둘기 같은 그 모양으로, 그 비둘기 같은 모양의 형태가 보인 거지 비둘기가 거기 날아다닌 건 아니잖아요. 그런 것처럼 흰 비둘기와 같은 그러한 모습으로서 깨끗한 그런 모습을 보여라 이런 뜻을 갖고 있는데, 앞에 그 말씀의 10장 8절에 보게 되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권능을 주셔가지고 귀신도 쫓아내고 병도 고쳐내고 한 능력자로서의 그런 모습을 면모를 갖춰주게 되는데, 그때에 그 맨 뒤에 뭐라고 하시냐면 10장 8절에는 너희들이 거저 받았으니 거저 줘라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능력을 주시는 건 예수님이 주셨는데 사람이 행하니까 다른 사람들은 이 사람이 능력자인 거야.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뭔가를 준단 말이죠. 그리고 내가 능력을 행하는데 뭔가를 바랄 수도 있는 것이고. 근데 그러한 마음을 갖지 말라 이거죠. 남들이 줘도 내가 받은 게 누구 거야? 예수님이 주신 건데 어떻게 해서 받았어요? 거저 받았으니까 그냥 거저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 하나를 가지고 인생에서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기도원에, 어떤 기도원에 보면은 그 여자 원장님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중에 어떤 능력을 이렇게 행하는 걸 주셨어요. 그러니까 그분이 모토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원에서 돈 한 푼 안 받고 그냥 사람들 재워주고 먹여주고 와서 기도하시오, 하나님 믿으시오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또 운영하고 있는 기도원도 있습니다. 그런 그 기본 이 말씀 하나를 가지고 그렇게 순종했던 그런 사람들이 다 있단 말이죠. 17절에 보면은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그 다음에 나오는 것들은 너희들이 가는데 막 능력해가고 이랬으니 얼마나 좋겠어. 그런데 갑자기 뭐라 하냐면은 사람들을 좀 조심해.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너를 공의회에, 그 당시에 이제 이 교회 같은 이 공회가 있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거기에는 심판을 받는 그런 쪽이에요. 또 이단이지 아니지 이러한 모양을 가지고 있는 것이 공의회인데 거기다가 고발을 하고 또 거기에 그 모였던 회당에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는 거기에서 너희들을 채찍질할 수도 있다. 얻어 맞을 수도 있다 이 말이죠. 그리고 18절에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나 때문에 너희들이 총독과 임금들 앞에도 끌려갈 것이고 이러한 고초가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았고 천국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꽃길이 아니고 가시밭길, 어려운 자갈밭길을 너희들은 걸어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 예수님 믿는다고 해서 모든 게 잘 되는 게 아니라 그만큼 감내를 해야 되는 것이 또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21절에 장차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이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철저한 영적인 싸움이기 때문에 바로 믿는 자와 안 믿는 자가 집안에서 있게 되면 이러한 현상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저희 집안만 보더라도 6남매 중에서 저만 예수를 믿다 보니까 이런 일들이 벌어졌어요. 예, 저는 이제 왜 젊은 청년 때 예수를 믿겠다고 또 집까지 뛰쳐나오고 왜 그렇게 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끝까지 저한테서 이제 제가 이제 직업이 괜찮다 보니까 사남 이녀 중에서 제가 셋째 아들인데도 불구하고 나중에 그러시더라고요. 부모님이 그 제사권을 저한테 주려고 했다. 왜냐하면 그 위에 형님 두 분이 계시는데 그렇게 똘똘하지 못했거든.
그러니까 우리 집안에 그 가보를 갖다가 저한테 이렇게 물려주기 위한 그런 계획을 하고 계셨는데, 제가 예수 믿는다고 안 한다고 하니까 다 뒤집어졌었죠. <laughs> 그런 일들이. 나중에 하나님께서 그래도 그들 가운데로 들어가라고 하셔서 그들과 함께 어울렁더울렁 하면서 저는 제 주장 굽히지 않고 하니까 저를 인정해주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그만큼 예수를 믿고 산다는 거, 십자가 아래에서 있는다는 거, 이것이 결코 이렇게 만만하지 않아요. 제가 한마디로 하지만 몇십 년 동안의 그 기나긴 싸움 가운데 있단 말이죠. 여러분들도 이 자리에 있게 되는 것들도 그러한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나는 열심히 잘 믿는데 내 남편은 또 아니고 뭐 그런 게 있잖아요. 술, 담배 아직도 안 끊었고 뭐 저 인간 뭐 이렇게 속으로 <laughs> 생각하는 경우도 부지기수란 말이죠. 이게 그래서 집안 가운데 분열을 일으키기 위해서 오신 게 아니라 그만큼의 영적 싸움에 그만큼 박해를 받을 수밖에 없다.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22절에 뭐라고 하시냐면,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옛날에는 예수 믿는다 그러면은 예수쟁이라고 해서 예수쟁이, 예수쟁이, 저 예수쟁이들 저거. 왜냐하면 그 당시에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불교하고 유교, 부처 아니면 공자 이 사상이 쪄들었던 몇백 년 동안의 그 기나긴 역사 가운데 그 1000년 이상이 되죠. 그 가운데 이 두 말도 안 되는 이 신들을 가지고서 신도 아닌 사람을 가지고 그 사상 안에서 놀아났던 그러한 민족인데 갑자기 예수라는 게 웬 말이에요. 그래서 천주교 여기 해미 읍성에도 예수 믿는다는 것 때문에 처형을 당했잖아요. 순교지잖아요. 이 기독교는 그냥 만만한 종교가 아니에요. 죽음의 종교, 죽음의 종교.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이 예수 이름 하나 때문에, 예수 믿는다는 것 때문에. 공산당들이 와가지고 전쟁이 일어났을 때도 예수 믿어 그러면 지금 예수 안 믿는다 그러면 내가 살려줄게. 그래도 끝까지 예수 믿겠다. 이게 그냥 나오는 게 아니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는 저는 항상 볼 때에 십자가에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이름 하나 믿겠다고 모든 것을 피 흘림을 당했던 수많은 순교자들이 있다라는 것을 저는 알 수 있었습니다. 또 제가 이제 신학 들어가서 교회를 볼 때에 교회사라는 게 있어요. 교회 역사. 교회 역사를 보게 되면 참 처절하게 진리를 향해서 처절하게 그 순교를 했던 수많은 사람들이 그 흐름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렇게 마음 편하게라도 이 교회라는 것에 자유를 보장받고 이렇게 있다는 그 사실을 저는 항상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22절에 그래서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지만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네, 이 마태복음 10장 22절의 말씀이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는다. 무슨 얘기냐면은 내가 예수를 믿었는데 어떤 일이 벌어지면 그 일 때문에 내 믿음을 또 포기할 수가 있잖아요. 어떤 분은 또 나 예수 믿겠다고 했는데 갑자기 또 안 오셔서 그래서 물어봤더니 자기 어머니가 내가 살아생전까지는 난 예수를 너는 믿으면 안 돼. 지금까지 우리가 조상들 덕에 이렇게 살았는데 조상들 덕에 사는 게 겨우 시골에서 농사 짓는 것밖에 안 되고, 그게 직업도 변변치 않게 살았는데 그게 무슨 조상들 덕입니까 그게? 근데 옛날 분들은 다 그렇게 생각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분이 자기 어머니가 그렇게 얘기하니 또 안 하자니 불효가 되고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만큼 믿음 하나 지키는 것이 쉽지 않지만 이 당시에 끝까지 견디라는 것은 죽음을 각오하고서라도 믿음을 끝까지 지키라 이 말이죠. 그러면은 사도행전 16장 31절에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거에는 처절한 싸움이 없어요. 이 두 가지 부분이 약간 대립되는 부분도 있긴 한데 그것까지 설명하시면 새벽에 여러분들이 예수님 만날 수도 있어요. <laughs> 졸아가지고. 그러니까 그 생략을 하고 이 끝까지 견디는 것이 구원을 얻는다는 것은 이제 칼빈이 나중에 이 튤립이라고 하는 그 교리에 대해서 할 때에 맨 마지막에 성도의 견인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적용을 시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을 끝까지 지켜야 된다. 또 이 말씀 하나를 지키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피 흘림과 고통, 고난을 받았던 부분이 흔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견디라. 그 성도의 견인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나중에 한번 찾아보십시오. <laughs> 견인이라는 것을 한글로 견인이라고 하다 보니까 견인차, 레카차 끌고 간다 이렇게 해석하시는 목사님도 계셨는데 그런 끌고 다니는 견인이 아니고 견고한 인내를 얘기하는 거예요. 견고한 인내, 흔들리지 않는 인내. 그걸 참고 견뎌서 믿음을 버리지 않는 그것이 진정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구원에 이르는 그런 길이란 말이죠. 참 쉬운 것 같으면서도 어려운 게 이 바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24절에 보면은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나니, 무슨 얘기냐면 제자와 선생이 있는데 어떤 사람이 높으냐면은 당연히 선생이 높죠. 종이 있고 그 주인이 있어. 그러면 누가 높은 사람이에요? 주인이 높은 사람이다 말이죠. 그런데 25절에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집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든 하물며 그 집 사람이랴.
이게 우리 말로 해석을 해놨는데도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야 라는 부분이 조금씩 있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그냥 곁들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5절에 그래서 제자가 그 선생하고 선생님하고 제자하고 왔는데 제자가 선생 같아 보일 수는 있죠. 그런 얘기야. 그 종이 있고 주인이 있는데 종이 주인처럼 보일 수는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거기까지는 조카도 다 그 정도까지는 충분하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그 다음에 문장이 좀 해석이 잘 안 되는 부분이라서 그 어떤 부분이냐면 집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든 하물며 그 집 사람들이라. 이 말이 무슨 얘기냐면은 집주인을 바알세불, 그 당시에 이 우상의 아주 대표적인 우상의 이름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집 주인이니까 주인인데도 불구하고 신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종들에는 얼마나 더 큰 이름을 붙이겠느냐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리 선생과 제자가 있어도 제자가 선생님처럼 보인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선생님은 선생님이고 주인은 주인이고 종은 종이라 이 말이죠. 그러니까 이 모든 그 환난과 핍박 가운데에서도 주인이 되신 분은 예수님이시니까 너희들이 그러한 가운데에서 받아야 되는 것은 이 주인이 받아야 되는 게 마땅하다 이 말이에요. 그런 뜻을 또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물며 그 집 사람들이랴, 하물며 그 집주인보다 더 높은 신을 뭐라고도 부를 수가 있겠느냐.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것을 하나님께서 또한 말씀하시죠. 26절에 또 유명한 말씀이 또 나오죠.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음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너무나도 중요한 말씀이고 이거는 박해나 이런 걸 모든 걸 떠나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드러나는 그대로 적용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나중에 보면 지금은 모르지만 나중에 보면 다 드러난다 이거 말이죠. 지금 현재의 우리 대한민국의 형태를 보면 그분이 정권을 잡고 있을 때야 다 숨겨져 가지고 드러나지 않을 거지만 어느 한순간에 물러나니까 다 뒤집어 까고 있잖아요. <laughs> 그런 모양이에요. 이 정치적인 뿐만 아니라 우리의 생활과 우리 종교적인 신념, 또 우리가 했던 모든 말, 언어 이런 것들이 나중에 보면 다 드러난다는 거죠. 그거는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그래서 무엇을 심었는지 그대로 드러난다 이 말이죠. 너희가 심은 대로 그 열매를 거두는 것이지 그 열매가 그냥 이루어지는 게 아니란 말이죠. 그러한 부분에서 우리가 좀 더 하나님 것으로 심고 하나님 것을 거둘 수 있는 그러한 또한 기회가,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또한 바랍니다. 27절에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 개인적인 거예요. 개인적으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개인적으로 말씀해 주시는 게 있죠. 그리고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거, 옆에 있는 사람이 왜냐하면 들키면 죽음을 당하니까 그런 것에서도 예수가 주인이시다라고 그렇게 전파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들, 어두운 데서 개인적으로 이렇게 들었던 모든 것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라면은 사람들 앞에서 그거를 얘기하라 이 말이죠. 그 얘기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게 간증이잖아요. 간증 같은 거. 내 개인적으로 하나님께서 체험해서 주셔서 은혜를 있는데 그걸 사람들한테서 얘기하잖아요. 나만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렇게 해서 나를 이루셨습니다. 나에게 주신 은혜가 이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러한 은혜를 받으세요라고 하고 간증하듯이 이러한 말씀에 대한 표현이 바로 또 그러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29절에 넘어가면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니라. 참새 한 마리가 땅에 떨어지는 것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단 말이죠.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가 이렇게 살다가 엎어지고 깨지고 자빠지고 아프고 한 이 모든 것들도 하나님이 다 아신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섭리가 아니고서는 그런 일이 일어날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 30절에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느니라. 다 아신다 이런 말이에요. 제가 또 이거 준비하다가 도대체 이 인간한테는 머리털이 몇 개나 있을까 이렇게 찾아보니까 사람 머리 안에 한 10만 개 정도가 있대요, 머리털이. 그걸 일일이 또 이렇게 계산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1초에 한 두 개씩, 두 가닥씩 세면 얼마나 될까 계산해 보니까 한 14시간 걸리더라고. 그래서 10만 번을 세려면은 <laughs> 중간에 까먹으면 하루 종일 세도 안 되는 거야. 하나님께서 이게 예수님 우리 머리카락 세고 앉아 이렇게 이런 상황은 아니잖아요. 그렇지만 우리는 다 어떤 상황을 보더라도 잊어먹는 수가 있고 까먹는 수가 있고 안 되는데 하나님은 다 아신다는 거죠. 일일이 세지 않아도 아신다는 거예요. 작은 것 하나에 그렇게 연연하지 말고 모든 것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대로 살아라 이런 말씀이죠. 마태복음 10장 16절과 33절까지 본문에는 전체를 다 아우렀을 때에 볼 때에 중요한 말들이 바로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이거예요. 왜? 핍박을 당한다라고 얘기하시지만 그 가운데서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들의 믿음을 굳건하게 지켜라. 하나님께서 다 아신다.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어떤 상황이 있는지 하나님께서 아신다. 그러니 나를 믿었고 내가 바로 주인이고 내가 바로 선생이고 내가 바로 하나님이니 나로 말미암아 당하는 고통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결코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나아가라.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라는 말씀이 오히려 이 말씀 가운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이 그렇게 녹록하진 않지만 이러한 믿음 가지고 끝까지 견뎌내고 끝까지 이겨내서 우리 주님 아니면 아닌 것이 진리지 않습니까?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니까 그러한 복된 말씀 가운데 우리 스스로를 더욱더 다짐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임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